풀고 모아서 다시 들고 내리고 엄지, 엄지 왔다 갔다 하면서 풀고 은근 떨리는. 그래서 그냥 자세만 잡는다고 생각해봐. 던진 손 그대로 와서 앞에 찍고 그대로 몸 꼬아서 몸 풀리면서 사십오 도 쪽 와서
그다음에 저희가 저 맨홀드 피칭 코치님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프로 프로그램을 갖다가 제공을 받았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경찬이한테 맞는 프로그램을 좀 진행을 하고요. 이제 기간과 뭐 어떤 개수, 횟수, 거리 이게 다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. 이거 좀 어, 이제 어, 경찬이한테 얘기를 해주면서 이제 이걸 좀 지켜서 이제 빌드업을 조금씩 해서 이제 이월 달에 합류했을 때 어느 정도의 몸 상태다라는 걸 갖다가 좀 만들기 위한 어떤 기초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해서 요걸로 해서 이걸로 조금 더 이게 한 번만 해도 돼. 신인들 빼고는 거의 작년부터는 아예 이걸 해왔으니까 그 구단 자체가 이걸 좀 더 올해는 좀 더 일 군 선수들도 강제해서 하는 걸로 팀 루틴으로 약간 합시다라고 얘기가 나온 상황이니까 이 운동 스케줄은 알아야 돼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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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.
이거는 결국 투수들이 갖고 있는 폼, 폼에서 좀 더 가동 범위를 늘리고 이제 내 구속과 이제 공, 공 무게를 좀 더 늘리려고 하는 거니까 처음 한 거 치고 잘해. 이게 몸치, 몸치인 선수들은 거의 한 달을 해도 자세가 안 나오는데 이 기본 각은 나오니까 괜찮은 거야.
좋은 훈련인 것 같습니다. 좀 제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직 뭐 이렇게 와닿는 거는 크게는 제가 못 느꼈는데 하다 보면은 확실히 좀 좋은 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있잖아.
예.
열 개. 그다음에 이제 백핸드 드로우라고 이게 투 스탑이
조건이
네.
진행하는 드로우.
왜 자꾸 따라오냐고.
얼굴이 좋네. 왜 이렇게 전화하려다가 진짜 정신 없어가지고 막 누구한테 했는지 누구한테 받았는지도 막 모르겠어가지고.
나 너 오고 한 며칠 뒤에 알았어.
아, 진짜.
<laughs> 뉴스를 안 봐가지고.
뉴스, 아, 형 뉴스 경제 뉴스밖에 안 보잖아요.
너랑 나랑 인연인 것 같아. 상무에서부터 엔씨 왔다가 갑자기 또
신영구. 신영구 아니겠습니까? 신영구. 저 상무 정리하고 해야 되니까.
전화하자.
알겠어요. 다음 주에 스케줄 맞춰갖고 같이 운동은 해야 되니까.
축하한다. 여기 좋은 팀이다.
잘 챙겨줘서.
승민이 형 전화 왔어.
아, 네. 일단 구도 부산 <laughs> 네, 네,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또 이렇게 많이 반겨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더 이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준비 많이 하겠습니다. 어쨌든 불펜 투수로서 이제 롯데의 강한 불펜에 더 힘이 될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던지겠습니다.
임영웅 닮았다는 썰도 있던.
그런 썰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 저 인터넷을 잘 안 해가지고. 엄청 많으신 분 아니에요? 장난 아니신 분 아니, 아닌가?
그렇게 딱 약간 좀 하면서 <laughs> 같이 이렇게.